자, 941번입니다. 240과 600의 양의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면 되잖아요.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찾도록 하겠습니다. 개수를. 자, 일단 최대 공약수부터. 자, 120으로 나눠주면 2가 되고 5가 되고 더 이상 안 되죠. 자, 120이 최대 공약수입니다. 122, 12 곱하기 4, 10. 자, 12가 2의 제곱 곱하기 3. 10은 2 곱하기 5. 그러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는데, 자, 약수의 개수는 요 지수에 1을 더해서 곱하면 되죠. 그러니까 요게 이제 경우의 수입니다. 2를 넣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넣지 않을 때 1개, 2개, 3개 이런 식 4가지 경우의 수. 3은 0개, 1개, 2가지 경우의 수. 5도 0개, 1개, 2가지 경우의 수. 따라서 16가지가 답이 되겠습니다.